사랑하는 그루터기 공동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또 일주일을 잘 보내셨습니까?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실 텐데 여러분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와 사랑을 전합니다. 제가 말씀 한 구절 읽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세 번째 종을 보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종이 다녀왔고요. 세 번째 종도 똑같이 상하게 하고 내쫓았습니다. 능욕했다는 말도 들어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 이 세 명의 종들처럼 보냄받은 사람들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반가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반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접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세 명과 같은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이 있었고, 사실상 끝끝내 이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는 이제 곧 고난주간이 시작되는데요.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의 평생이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고 난 다음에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에 되면, 아까 목사님 설교 말씀 마지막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께서 그 유업을 이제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데, 우리가 이 십자가를 통과하고 난 이후에 나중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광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당장은 우리의 삶이 십자가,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께로부터 우리가 받을 장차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 예배를 장담할 수 없지만 또 한 주간이 지나갈 텐데요. 우리가 이 주간을 지나가면서도 이제 특별히 종려주일, 고난주간, 부활주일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사명은 무엇인가, 그리고 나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더 고민하고 더 기도하고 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삼월 이십구일 예배로, 삼월 마지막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삼월의 한 달을 이렇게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이제 사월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총이 함께함으로 우리의 삶에 마땅히 치유되어야 될 것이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되어야 할 것들이 회복되게 하시며, 하나님 혹 우리, 우리에게 환우들이나 또 어려움을 당한 이들이 있다면 주께서 친히 찾아가셔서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일주일의 삶을 지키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다음 주일 예배가 어떻게 될지 아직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 어, 간절히 바라기는 이제 정말 오늘이 마지막 영상 예배이기를 소원해 봅니다. 주중에 여러분들께 이제 다음 주일 예배가 어떻게 될지, 또 우리의 집회는 또 어떻게 되는 것인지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들을 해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일주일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일주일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